お勤めご苦労様です。
そうだ。勤めた。
お勤めご苦労様だ。
勤めたぞ。
勤めたな。
勤めたぞ。氏名一覧で。
お、グレート。よご。素晴らしい。
どう？
あ、マジでいい。
完璧でしょ。
ああ。ちょうどいいかも。何ぐらいじゃん。
ハッピーバレンタインデー。
うまっ。
美味しい。
ワインが楽しい。
あるかどうかを。
運用だけど、インフラ自体作る方だな、やっぱり。
うん。和牛のカルパッチョ。예쁘다。まあ最近あったかいから早めに咲いたかもね。여보 안녕。
はい。안녕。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진짜 간신히 일어났어요. 침대 밖으로 나오는 게 이렇게 세상 힘든 일이거든. 몰랐어, 몰랐어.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6시에 배고파서 또 눈을 떴는데 집에 먹을 것도 없고 뭔가 해먹기는 귀찮고 그래서 계속 버티다가 맥모닝 시켜 먹고 또 계속 뒹굴거리다가 한 30분쯤 전에 일어나서 씻었어요.
제가 올해 목표가 영어 공부하는 거거든요. 저는 제 자신을 알기 때문에 목표를 거창하게 잡지 않아요. 영어 공부 시작하기. 좀 알아봤는데 되게 유명한 그 영어 회화는 일본 너무너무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잠깐 구몬을 할까, 그러니까 약간 영어 회화를 하고 싶다고 해도 회화만으로는 솔직히 안 되잖아요. 문법 체계가 아무래도 한국이랑 미국은 또 다르니까 저는 영어를 시작 단계부터 놓았어요. 그래서 문법을 하나도 모르고 그냥 드라마나 이런 거 보고 따라하는 정도거든요. 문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세요 라고 하면 말을 못해요. 그래갖고 문법 공부도 할 겸 독학을 할까 했는데요. 워낙 기초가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혼자 시작하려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그래서 저는 ABCD밖에 모르거든요. 그래갖고 고민을 좀 하다가 일꾼이랑 좀 알아봤는데 이케부쿠로에 원어민이 가르치는 약간 그런 영어 학교? 영어 스쿨 같은 게 있더라고요. 체험 레슨 신청해서 오늘 처음 가봐요. 뭐 레벨 테스트는 뭐 이런 거 한다 그러는데 와, 기대. 후지산모 めっちゃ 예쁘다. 영어 체험 레슨 하고 점심 먹고 집에 와서 다리 마사지 좀 하고 오늘 수제비 먹으려고 수제비 반죽했어요. 영어 체험 레슨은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았어요. 일단 일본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영어 회화하는 학원이 좀 많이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선생님들 거의 미국 분이시거나 유럽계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었고요. 뭐 영국이나 그냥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고 그룹 레슨이라고 해도 정원이 5명 이렇게 하고 레벨 테스트도 했는데 지금 기초 레벨이 있고 레벨 1, 2부터 시작해서 8까지 있는데 저랑 육구는 레벨 3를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초급부터 시작하면 어느 세월에 하나 좀 쉽긴 했는데 그거보다는 윗 레벨이 <laughs> 나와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2, 3, 4월 3개월 무료 캠페인도 하고 있어서 그냥 바로 계약하고 왔습니다. 3,000엔을 더 추가를 하면 필리핀에 있는 선생님들하고 화상통화를 한 달에 10번 25분씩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체험 레슨을 2번 받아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2번 정도 체험 레슨 받아보고 할지 말지 결정하려고요.
일단 당장 내일부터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체험 레슨 했을 때도 엄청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도 생각만 하면 좀 떨려요. 진짜 영어는 정말 너무 저한테는 너무 큰 과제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랑 요쿤이랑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서 영어는 반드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가깝고 둘이서 또 같은 레벨이 나와가지고 같이 수업을 들으면 되고 주 1회만 가면 되는 거여서 마음이 가볍긴 해요. 주 1회는 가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주 2회는 스카이프를 이용해서 하는 영어 회화 그거를 하면 좀 많이 늘지 않을까요? <laughs> 거기서 레벨 테스트에서 결과는 단어력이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자신감이 부족하다고. 근데 영어만 하면 굉장히 작아지는 사람이라서 그렇지만 발음도 괜찮고 문법도 괜찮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문법이 하나도 몰라갖고 애초에 영어를 너무 일찍 손을 놨기 때문에 문법이 괜찮다고 했을 때 괜찮은 데인가 여기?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약간 선생님 말에 따르면 엄청 기대를 안 했을 테니까 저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문법이 나쁘지 않았다? 그런 정도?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 두 사람의 과제가 하나 생기긴 했는데 좀 계속해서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샤워를 하고 저녁 먹을 준비를 할게요. 안녕. 가습기 틀려고요. 오늘은 좀, 아, 코가 왜 이렇게 부었지? 기분이 그래서 히노키 에센스 오일 좀 넣어주고 가습기 틀어주려고요. 지금 유근이 한국 농구 유튜버 영상 보고 있어갖고 엄청 시끄러워요.
훌라를 갔다 왔고 많은 일이 있었어요.
낭후.
덕후.
덕.
덕후.
어?
ってことです. 지금 무릎이 너무 많이 아파서 무릎 치료를 하면서 이따가 영어 수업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려고요. 양쪽 다리 다 하는데 30분 정도 걸리니까 그 안에 메이크업 하면 될 것 같아요. 윌끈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줬어. 맛있다.
Open up the windows, the world waits just outside for us. Something in the way that the wind blows, I know we're in love. Oh, oh, it's all happening now.
아, 괜찮아. なんか勉強後食べるラーメンもいいね。
Arm in arm, we're tall as the mountains, come reach for the sun.
運動 後食べるラーメンも良かった けど。
One by one together, 1,000 till the day is done. Oh, oh, it's all happening.